몸의 고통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낫고 싶으냐? 요한복음 오 장 육 절. 임재하는 하나님이 나를 치유할 수 있으리라 정말로 믿는가? 내 안에 무한한 치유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가? 아니면 질병과 마음은 무관하다고 믿는가? 불치병에 걸렸고 하나님께서 내가 병에 걸려 고생하길 원한다고 생각하는가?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무력감, 질병, 고통에 관한 생각이 건강과 활력, 마음의 평화를 빼앗아 가는 것이다. 그릇된 아이디어에 힘을 실어주지 않는 이상 그러한 아이디어에는 아무런 힘이 없다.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홍콩의 사업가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한 적이 있었다. 강연에 참석한 한 남성은 자신의 병이 낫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조목조목 설명했다. 날씨와 과거, 조건, 상황, 유전자 탓을 하고 온갖 변명과 구실을 늘어놓았다. 그는 내면의 무한한 치유력보다 외부적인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 하나님을 노하게 하여 벌을 받은 것으로 여겼고 자신의 처지를 체념한 상태였다. 그는 지난 오, 육 년간 다리 궤양으로 고생을 했다. 엄청난 고통에 시달렸고 다리를 절었기 때문에 목발도 필요했다. 괜찮아졌다가도 다시 안 좋아지기를 반복했다. 그의 아버지도 같은 병으로 고생했기에 이 병은 유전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냥 이 상황을 받아들였다고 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라라. 요한복음 오 장 팔 절. 나는 그에게 이 성경 구절을 들려주고 의미를 설명했다. 이 구절은 외부의 거짓 암시에 빠져 마음의 침대에 가만히 누워 지내지 말라는 뜻이다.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힘을 끄집어내 치유력을 불러내라. 그러면 치유력이 내 안에 흘러 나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에너지를 주며 나를 변화시켜 나를 온전케 할 것이다. 남성은 병을 두려워하고 재발하리라 생각하는 걸 멈췄다. 대신 아침 저녁으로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진심으로 이렇게 확언했다.
제게는 질병 치유법을 아는 침묵의 동역자가 계십니다. 그분의 치유력은 지금 온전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침묵의 동역자가 사랑, 아름다움, 완벽함으로 제 존재를 흠뻑 적십니다. 저를 창조하신 무한한 지성은 치유의 과정을 알고 계십니다. 무한한 지성은 신성한 질서에 따라 저를 치유합니다. 저는 무한한 지성을 믿고 받아들이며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침묵의 동업, 동역자가 답변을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접근 방식이 조금씩 바뀌자 다리를 저는 것도 나아졌다. 그는 마침내 고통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살기 시작했다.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그에게서 편지가 왔다. 목발을 불에 태웠다고 쓰여 있었다. 그는 자유롭고 행복한 사람이 되어 땅을 딛고 걸어갔다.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해 일어나 걷기로 한 것이다. 몸의 고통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낫고 싶으냐? 요한복음 오 장 육 절. 임재하는 하나님이 나를 치유할 수 있으리라 정말로 믿는가? 내 안에 무한한 치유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가? 아니면 질병과 마음은 무관하다고 믿는가? 불치병에 걸렸고 하나님께서 내가 병에 걸려 고생하길 원한다고 생각하는가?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무력감, 질병, 고통에 관한 생각이 건강과 활력, 마음의 평화를 빼앗아 가는 것이다. 그릇된 아이디어에 힘을 실어주지 않는 이상 그러한 아이디어에는 아무런 힘이 없다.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홍콩의 사업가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한 적이 있었다. 강연에 참석한 한 남성은 자신의 병이 낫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조목조목 설명했다. 날씨와 과거, 조건, 상황, 유전자 탓을 하고 온갖 변명과 구실을 늘어놓았다. 그는 내면의 무한한 치유력보다 외부적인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 하나님을 노하게 하여 벌을 받은 것으로 여겼고 자신의 처지를 체념한 상태였다. 그는 지난 오, 육 년간 다리 궤양으로 고생을 했다. 엄청난 고통에 시달렸고 다리를 절었기 때문에 목발도 필요했다. 괜찮아졌다가도 다시 안 좋아지기를 반복했다. 그의 아버지도 같은 병으로 고생했기에 이 병은 유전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냥 이 상황을 받아들였다고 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라라. 요한복음 오 장 팔 절. 나는 그에게 이 성경 구절을 들려주고 의미를 설명했다. 이 구절은 외부의 거짓 암시에 빠져 마음의 침대에 가만히 누워 지내지 말라는 뜻이다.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힘을 끄집어내 치유력을 불러내라. 그러면 치유력이 내 안에 흘러 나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에너지를 주며 나를 변화시켜 나를 온전케 할 것이다. 남성은 병을 두려워하고 재발하리라 생각하는 걸 멈췄다. 대신 아침 저녁으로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진심으로 이렇게 확언했다. 제게는 질병 치유법을 아는 침묵의 동역자가 계십니다. 그분의 치유력은 지금 온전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침묵의 동역자가 사랑, 아름다움, 완벽함으로 제 존재를 흠뻑 적십니다. 저를 창조하신 무한한 지성은 치유의 과정을 알고 계십니다. 무한한 지성은 신성한 질서에 따라 저를 치유합니다. 저는 무한한 지성을 믿고 받아들이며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침묵의 동업, 동역자가 답변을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접근 방식이 조금씩 바뀌자 다리를 저는 것도 나아졌다. 그는 마침내 고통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살기 시작했다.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그에게서 편지가 왔다. 목발을 불에 태웠다고 쓰여 있었다. 그는 자유롭고 행복한 사람이 되어 땅을 딛고 걸어갔다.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해 일어나 걷기로 한 것이다. 몸의 고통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낫고 싶으냐? 요한복음 오 장 육 절. 임재하는 하나님이 나를 치유할 수 있으리라 정말로 믿는가? 내 안에 무한한 치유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가? 아니면 질병과 마음은 무관하다고 믿는가? 불치병에 걸렸고 하나님께서 내가 병에 걸려 고생하길 원한다고 생각하는가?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무력감, 질병, 고통에 관한 생각이 건강과 활력, 마음의 평화를 빼앗아 가는 것이다. 그릇된 아이디어에 힘을 실어주지 않는 이상 그러한 아이디어에는 아무런 힘이 없다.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홍콩의 사업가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한 적이 있었다. 강연에 참석한 한 남성은 자신의 병이 낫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조목조목 설명했다. 날씨와 과거, 조건, 상황, 유전자 탓을 하고 온갖 변명과 구실을 늘어놓았다. 그는 내면의 무한한 치유력보다 외부적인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 하나님을 노하게 하여 벌을 받은 것으로 여겼고 자신의 처지를 체념한 상태였다. 그는 지난 오, 육 년간 다리 궤양으로 고생을 했다. 엄청난 고통에 시달렸고 다리를 절었기 때문에 목발도 필요했다. 괜찮아졌다가도 다시 안 좋아지기를 반복했다. 그의 아버지도 같은 병으로 고생했기에 이 병은 유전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냥 이 상황을 받아들였다고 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라라. 요한복음 오 장 팔 절. 나는 그에게 이 성경 구절을 들려주고 의미를 설명했다. 이 구절은 외부의 거짓 암시에 빠져 마음의 침대에 가만히 누워 지내지 말라는 뜻이다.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힘을 끄집어내 치유력을 불러내라. 그러면 치유력이 내 안에 흘러 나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에너지를 주며 나를 변화시켜 나를 온전케 할 것이다. 남성은 병을 두려워하고 재발하리라 생각하는 걸 멈췄다. 대신 아침 저녁으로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진심으로 이렇게 확언했다. 제게는 질병 치유법을 아는 침묵의 동역자가 계십니다. 그분의 치유력은 지금 온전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침묵의 동역자가 사랑, 아름다움, 완벽함으로 제 존재를 흠뻑 적십니다. 저를 창조하신 무한한 지성은 치유의 과정을 알고 계십니다. 무한한 지성은 신성한 질서에 따라 저를 치유합니다. 저는 무한한 지성을 믿고 받아들이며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침묵의 동업, 동역자가 답변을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접근 방식이 조금씩 바뀌자 다리를 저는 것도 나아졌다. 그는 마침내 고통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살기 시작했다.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그에게서 편지가 왔다. 목발을 불에 태웠다고 쓰여 있었다. 그는 자유롭고 행복한 사람이 되어 땅을 딛고 걸어갔다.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해 일어나 걷기로 한 것이다.
몸의 고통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낫고 싶으냐? 요한복음 오 장 육 절. 임재하는 하나님이 나를 치유할 수 있으리라 정말로 믿는가? 내 안에 무한한 치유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가? 아니면 질병과 마음은 무관하다고 믿는가? 불치병에 걸렸고 하나님께서 내가 병에 걸려 고생하길 원한다고 생각하는가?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무력감, 질병, 고통에 관한 생각이 건강과 활력, 마음의 평화를 빼앗아 가는 것이다. 그릇된 아이디어에 힘을 실어주지 않는 이상 그러한 아이디어에는 아무런 힘이 없다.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홍콩의 사업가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한 적이 있었다. 강연에 참석한 한 남성은 자신의 병이 낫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조목조목 설명했다. 날씨와 과거, 조건, 상황, 유전자 탓을 하고 온갖 변명과 구실을 늘어놓았다. 그는 내면의 무한한 치유력보다 외부적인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 하나님을 노하게 하여 벌을 받은 것으로 여겼고 자신의 처지를 체념한 상태였다. 그는 지난 오, 육 년간 다리 궤양으로 고생을 했다. 엄청난 고통에 시달렸고 다리를 절었기 때문에 목발도 필요했다. 괜찮아졌다가도 다시 안 좋아지기를 반복했다. 그의 아버지도 같은 병으로 고생했기에 이 병은 유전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냥 이 상황을 받아들였다고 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라라. 요한복음 오 장 팔 절. 나는 그에게 이 성경 구절을 들려주고 의미를 설명했다. 이 구절은 외부의 거짓 암시에 빠져 마음의 침대에 가만히 누워 지내지 말라는 뜻이다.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힘을 끄집어내 치유력을 불러내라. 그러면 치유력이 내 안에 흘러 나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에너지를 주며 나를 변화시켜 나를 온전케 할 것이다. 남성은 병을 두려워하고 재발하리라 생각하는 걸 멈췄다. 대신 아침 저녁으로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진심으로 이렇게 확언했다.
제게는 질병 치유법을 아는 침묵의 동역자가 계십니다. 그분의 치유력은 지금 온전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침묵의 동역자가 사랑, 아름다움, 완벽함으로 제 존재를 흠뻑 적십니다. 저를 창조하신 무한한 지성은 치유의 과정을 알고 계십니다. 무한한 지성은 신성한 질서에 따라 저를 치유합니다. 저는 무한한 지성을 믿고 받아들이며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침묵의 동업, 동역자가 답변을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접근 방식이 조금씩 바뀌자 다리를 저는 것도 나아졌다. 그는 마침내 고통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살기 시작했다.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그에게서 편지가 왔다. 목발을 불에 태웠다고 쓰여 있었다. 그는 자유롭고 행복한 사람이 되어 땅을 딛고 걸어갔다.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해 일어나 걷기로 한 것이다. 몸의 고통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낫고 싶으냐? 요한복음 오 장 육 절. 임재하는 하나님이 나를 치유할 수 있으리라 정말로 믿는가? 내 안에 무한한 치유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가? 아니면 질병과 마음은 무관하다고 믿는가? 불치병에 걸렸고 하나님께서 내가 병에 걸려 고생하길 원한다고 생각하는가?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무력감, 질병, 고통에 관한 생각이 건강과 활력, 마음의 평화를 빼앗아 가는 것이다. 그릇된 아이디어에 힘을 실어주지 않는 이상 그러한 아이디어에는 아무런 힘이 없다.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홍콩의 사업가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한 적이 있었다. 강연에 참석한 한 남성은 자신의 병이 낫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조목조목 설명했다. 날씨와 과거, 조건, 상황, 유전자 탓을 하고 온갖 변명과 구실을 늘어놓았다. 그는 내면의 무한한 치유력보다 외부적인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 하나님을 노하게 하여 벌을 받은 것으로 여겼고 자신의 처지를 체념한 상태였다. 그는 지난 오, 육 년간 다리 궤양으로 고생을 했다. 엄청난 고통에 시달렸고 다리를 절었기 때문에 목발도 필요했다. 괜찮아졌다가도 다시 안 좋아지기를 반복했다. 그의 아버지도 같은 병으로 고생했기에 이 병은 유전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냥 이 상황을 받아들였다고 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라라. 요한복음 오 장 팔 절. 나는 그에게 이 성경 구절을 들려주고 의미를 설명했다. 이 구절은 외부의 거짓 암시에 빠져 마음의 침대에 가만히 누워 지내지 말라는 뜻이다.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힘을 끄집어내 치유력을 불러내라. 그러면 치유력이 내 안에 흘러 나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에너지를 주며 나를 변화시켜 나를 온전케 할 것이다. 남성은 병을 두려워하고 재발하리라 생각하는 걸 멈췄다. 대신 아침 저녁으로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진심으로 이렇게 확언했다. 제게는 질병 치유법을 아는 침묵의 동역자가 계십니다. 그분의 치유력은 지금 온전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침묵의 동역자가 사랑, 아름다움, 완벽함으로 제 존재를 흠뻑 적십니다. 저를 창조하신 무한한 지성은 치유의 과정을 알고 계십니다. 무한한 지성은 신성한 질서에 따라 저를 치유합니다. 저는 무한한 지성을 믿고 받아들이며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침묵의 동업, 동역자가 답변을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접근 방식이 조금씩 바뀌자 다리를 저는 것도 나아졌다. 그는 마침내 고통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살기 시작했다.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그에게서 편지가 왔다. 목발을 불에 태웠다고 쓰여 있었다. 그는 자유롭고 행복한 사람이 되어 땅을 딛고 걸어갔다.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해 일어나 걷기로 한 것이다.